인도 아그라의 강변에 자리 잡은 타지마할. 그곳에서 강렬한 색감으로 만개한 부겐빌레아는 사랑과 지속성을 상징하며 이곳의 풍경을 더욱 아름답게 물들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모습으로 영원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는 타지마할과 아그라 요새 그리고 부겐빌레아에 담긴 사랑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봅니다. 타지마할의 주인공 뭄타즈마할. 그녀의 본명은 아르주만드 바누 베굼으로 이는 고귀하고 존경받는 귀부인을 의미합니다. 아르주만드는 존귀한, 바누는 귀부인, 베굼은 황후를 뜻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그녀의 우아함과 지위를 완벽히 반영하며 그녀가 무굴 제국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부겐빌레아처럼 그녀는 강렬한 존재감을 지녔으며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아름다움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삶과 사랑은 인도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됩니다. 샤자한과 뭄타즈 마할의 사랑은 깊고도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황후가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동반자였으며 부겐빌레아처럼 사랑이란 강렬하게 피어나는 것이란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천육백삼십일 년 그녀는 열네 번째 아이를 낳던 중 생을 마감했고 황제는 그녀의 죽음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샤자한은 그녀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을 짓기로 결심했습니다. 타지마할은 순백의 대리석으로 만들어졌으며 건축에는 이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중앙 돔은 천국을 상징하며 그 주변 정원은 완벽한 대칭을 이루며 영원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 타지마할 주변에 심어진 부겐빌레아는 자연의 생명력을 더하며 건축물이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부겐빌레아는 끊임없이 피어나는 꽃으로 타지마할의 건축물과 함께 사랑의 불멸성을 상징합니다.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영원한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납니다. 샤자한은 그의 아들 아우랑제브의 쿠데타로 왕위를 잃고 타지마할이 보이는 강 건너 아그라 요새에 감금됩니다. 그는 작은 거울을 통해 멀리 타지마할을 보며 사랑하는 아내를 그리워했다고 전해집니다. 요새 주변에도 피어나는 부겐빌레아는 그에게 사랑의 흔적을 떠올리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천육백육십육 년 샤자한은 아그라 요새에서 생을 마감했고 그의 유해는 뭄타즈 마할 곁에 묻혀 영원히 함께하게 됩니다. 타지마할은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사랑의 상징이라면 부겐빌레아는 자연이 만들어낸 사랑의 지속성을 보여줍니다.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영원한 사랑을 노래합니다.
타지마할과 부겐빌레아는 인간과 자연이 함께 만들어낸 사랑의 예술입니다. 이곳에 방문하면 그 사랑의 이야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사랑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